오늘 낮 동안에 전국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십 도에서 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온화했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역에는 강한 너울이 밀려왔는데요. 오늘 오후 강릉 강문해변에서도 이렇게 매서운 파도가 지속적으로 밀려왔습니다. 내일까지 너울성 파도가 계속될 것으로 보여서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곳곳에 비와 눈이 내리겠습니다. 제주에는 십에서 사십, 경남과 전남에는 오에서 이십, 그 밖에 남부와 충청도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상되고요. 기온이 낮은 높은 산지를 중심으로는 눈이 내릴 텐데요. 제주 산지에는 삼에서 최고 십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예상됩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공기가 탁해지겠습니다. 이후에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먼지가 오래 머물지는 않겠습니다. 비는 내일 새벽 제주와 서해안, 남해안 지역부터 시작돼 오전 중에 충청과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고요. 밤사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